꼭 깊이 들어가는 장어굴이 있었는데 한 방에 찾았다. 여기다. 여기야, 여기. 한 방에 찾았어. 와, 입질한 거에. 어이, 빠져붙다. 에이씨, 딸려나 같이 나와버렸다. 같이 나와버렸다. 놓고 나와야 된디. 같이 딸려 나와버렸네. 이걸 한 방에 훅 삼키는 놈이 있어야 된디. 이걸 안 삼켜주네. 훅 안 삼키더라도 바늘만 같이 물어줘도 된디. 바늘 후킹이 안 되네. 음, 이 구녕이 아닌데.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. 몸매. 몸매 깊은 거. 이렇게 있으면 밑으로 내려가면 평평해지면 장어가 물고 들어가는 거. 장어는 물고 지 굴 속으로 자꾸 끌고 들어가려고 하니까요. 그러니까 이 돌밭에서 장어 낚시하면은 무조건 그거에 후킹 빨리 안 하면, 챔질 빨리 안 하면은 돌 속에 들어가 버리지. 대가리만 쏙 내밀고 돌로 들어가 버리니까. 입질 안 온다, 야. 이제 경계를 많이 하는갑다. 몽상가 형님 안녕하세요. 뭐가 답답해? 강강훈님. 아니, 강강훈님보다 내가 잘 아니까 좀 조용히 좀 하세요. 아, 나 참네. 뭐이 답답해. 소가리님 안녕하세요. 그럼 장어 입질, 게 입질 당연히 알지. 그거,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다. 자, 장어, 장어, 장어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자, 저 회전, 저 구조물.
어, 장난 아니야.
구조물, 구조물 일어나지. 물고 지금 회전하고 있다는 거예요. 미끼를 물고. 아니, 저렇게 하는 척을 하고 싶을까. 사람 걔 존나 고생하고 있는데. 물었, 아, 안 삼켰네. 물었나? 자, 물었다. 오! 회전한 구조물 봐봐, 구조물.
어, 장난 아니네.
예, 저게 이제 장어가 회전하는 저렇게 현상이 일어나요. 물고. 어메, 강강훈님 참 저렇게 하는 척하고 싶을까.
저렇게 꾸정물이 일어나는 거는 장어가 물고 회전하는 뱅뱅뱅뱅 돌아서, 어, 아까 이쪽으로 갔는데 놈이. 자, 이건 자, 자, 또 꾸정 뺑뺑뺑 돌지. 꾸정물 나지. 삼킬 때까지 놔줘, 이씨. 아이씨. 자, 또 끌고 들어간다. 안 삼키고 있어. 아, 이 새끼가 안 삼키네. 바늘을 안 삼켜. 지금 지렁이 물고 원체 제 까놓은 놈입니까? 안 삼켜. 그렇다. 그렇다. 자, 이래도 씨 게하고 장어하고 구분을 못해. 음, 알도 못하는 사람들이 옆에서 자꾸 쫑알쫑알대고. 이렇게 잡아서 보여줘버려야 입 꽉 다물지. 아니, 알도 못하는 사람이 좀 조용히 좀 있제는.
바늘 더 가져야 되나요, 바늘?
음, 아니 바늘 다른 거 쓰지 뭐.